안녕하세요. 오늘은 노인분들이 ATM 기계 사용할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치명적 실수 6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은행에 가서 ATM 기계 앞에 서면 복잡해 보이는 화면 때문에 당황하신 적 있으시죠? 아니면 친절하다며 접근하는 낯선 사람이 도와주겠다고 해서 고마워하셨던 적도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바로 이런 순간들이 여러분의 전 재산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함정이라는 사실을 아시나요? 2025년 현재 노인 대상 ATM 관련 금융사기가 급증하고 있어서 정말 심각한 상황입니다. 첫 번째 치명적 실수는 타인에게 카드와 비밀번호를 알려주거나 맡기는 행위입니다. 보이스피싱범들이 은행 직원이나 경찰을 사칭해서 도와주겠다며 접근하는데 절대 누구에게도 카드나 비밀번호를 알려주시면 안 됩니다. 금융당국에서도 이런 경우 모든 손해가 본인 책임이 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ATM 조작 중 핸드폰 통화를 하면서 입력하는 행위입니다. 사기범들이 전화로 공무원이나 은행 직원을 사칭해서 ATM 조작을 유도하는 수법이 정말 많아졌거든요. 세 번째는 타인이 권유한 계좌로 송금하는 실수입니다. 세금 환급이나 자녀 지원금 같은 명목으로 다른 계좌로 송금을 요구하면 절대 응하지 마시고 반드시 가족이나 은행 직원과 재확인하세요. 네 번째는 카드를 ATM에 꽂은 뒤 그대로 두고 나오는 실수인데 건망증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면 수분 내에 타인이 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 번째는 화면 안내를 제대로 읽지 않고 진행하는 실수입니다. 수수료나 이체 확인 등을 꼼꼼히 체크하지 않으면 의도하지 않은 자동이체 설정이나 수수료 중복 발생 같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마지막 여섯 번째는 사람이 많은 장소에서 비밀번호를 노출하는 보안 불감증입니다. 옆에서 지켜본 뒤 따라서 입력하고 인출하는 신종 수법도 확산되고 있으니 반드시 등 뒤 시선을 경계하셔야 합니다. 기억하세요. ATM 사용 시 3대 원칙은 혼자 사용하기, 화면 안내 꼼꼼히 확인하기, 이상 징후 즉시 은행 직원에게 신고하기입니다. 단 한 번의 실수로 평생 모은 재산을 잃을 수 있으니 오늘부터 꼭 실천하시고 가족들에게도 이 정보를 공유해 주세요.